이는 방탕한 것이니. 술 문제가 우리나라의 큰 사회적인 문제가 되고 있다는 것은 우리는 뉴스를 통해서 알고 있습니다. 이게 사실인지는 모르겠어요. 중국에서도 술 문제가 있었는데 그 문제를 어떻게 해결했나? 술 먹고 길거리 나와서 길 이제 비틀거리면 그 자리에서 다 죽였대. 그러니까 술 먹고는 절대로 안 나와. 왜? 죽으려고 나와? 술 먹고 비틀비틀거리면은 재판 없이 그 자리에서 그냥 죽여버리니까. 근데 우리나라는 술 먹고 자동차 운전하면서 자기만 죽으면 괜찮은데 그 애매한 사람들을 죽이니까 이게 문제가 많아요. 아, 술 먹으면 왜 그런가? 나는 뭐 잘은 모르는데 술 먹으면 제정신이 아니래. 그 누구 정신인가? 술 정신이래. 근데 성경에서 뭐라고 말하고 있는가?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우리는 성령이 어떤 분인가 하는 것은 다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인데 우리와 함께 계시지만 보이진 않아요. 창조주 하나님은 보이진 않는데 창조하신 물건들이 보여. 자연 만물들이, 동식물들이. 성자 예수님은 육신을 입고 세상에 오셨기 때문에 사람의 모습으로 보여. 그런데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셨어. 성자 예수님은 오셨는데 보이지 않게 오셨어. 우리와 함께 계시는데 보이질 않아. 보이질 않는데 보이는 때가 있어. 어떤 때가 보이는가? 충만한 때. 그 충만이라는 말이 무엇인가? 충만이라는 것은 말의 의미는 차고 넘친다는 의미지만은 그것이 주장한다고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성령이 충만하다. 그러면 내가 나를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성령님께서 나를 주장해서 나를 이끌어 나가신다. 이게 바로 성령 충만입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함은 그 성령 충만의 그 모습들이 나타나는데 성령의 은사와 성령의 열매로 나타나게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나타나는 게 아니라 성령님이 나타나고 하나님이 나타나는 거죠. 다음에는 성령의 은사, 성령의 열매를 생각해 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오늘은 성령 충만, 그 성령 충만함을 받는 방법이 뭐냐? 그 어려운 게 없어요. 성령 충만은 우리가 먼저 죄를 회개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자가 되면은 성령 충만한 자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근데 성령 충만하다면서 하나님은 나타나지 않고 나만 나타난다. 그건 이상한 거예요. 그건 성령 충만함이 아닙니다. 성령 충만함은 나를 나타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눈에 보이지 않는데 우리들이 성령 충만해서 생활하는 그 모습을 다른 사람들이 볼 때는 참 이상하다 하는데 그런 모습들이 성령 충만하여서 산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성경에는 성령 충만한 사람들의 삶의 모습의 내용이 쭉 기록되어 있어요. 구약 성경에도 보면은 성령 충만한 사람들이 여러 명 있지만 그 중에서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에 대한 얘기가 있습니다. 특별히 창세기 사십일 장 삼십팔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바로는 신하들에게 하나님의 영이 충만한 이런 사람을 우리가 어디서 말, 만날 수 있겠는가 하고 그를 총리로 세웠어요. 우리는 요셉에 대해서 생각할 때 요셉은 총리가 됐다. 성령 충만해서. 물론 맞는 말입니다. 그러면 그 전에 성령 충만했을 때 요셉의 모습, 총리가 되기 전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꿈도 꾸고 형한테 이 얘기도 하고 아버지한테 이 얘기하기도 하고 그렇지만은 그것이 빌미가 되어서 미움을 받기 시작합니다. 형들한테 미움을 받기 시작해요. 아, 세상에 아, 동생을 팔아먹는 형이 어디가 있어. 아무리 가난하고 어려워도 같이 굶고 같이 살자 그러는데 그 가난하고 뭐 그러는 것도 아니고 짐승들이 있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미운 놈 죽이고 싶은데 죽이려고 하다가 야야 죽일 것 없이 팔아버리자. 그 팔아버리면 돈도 생기고 좋지 않냐? 우리가 동생 죽여서 뭐 이익될 게 뭐가 있겠냐? 그래서 팔아버렸어. 애굽의 종으로 팔아버렸어. 지금은 그런 것이 없는 시대지만 옛날에는 사람도 짐승처럼 파는 시대가 있었어요. 그래서 종이라는 게 있었잖아요. 어, 팔아먹었어. 사람을 팔아먹어. 아, 그런데 다른 사람이 아니고 형들이, 친형들이 요셉을 팔아먹었어요. 그 요셉이 종으로 팔려서 종살이를 하는데, 그런데 또 그 요셉을 종으로 산 주인의 여자가 또 나쁜 여자라. 아, 이 요셉을 괴롭히는데 요셉에게 아주 그냥 못된 죄를 뒤집어 씌워서 저기 나를 그냥 겁탈하려고 그러겠다 그러면서 그래갖고 나서 주인한테 고발하고 그래서 주인의 권력이 있는 그 뭐야 장관입니다. 경비대장이라. 아, 요셉을 갖다 이 못된 놈의 자식 일이나 하라 그랬더니 일은 한답시고 내 아내를 탐내? 아, 그러고 나서 감옥에 집어넣어서 감옥에 들어갔어요. 아, 누구한테 하소연할 길도 없어. 얼마나 억울했겠습니까? 그렇다고 성령이 함께 하지 않은 거 아니에요. 그때도 성령님은 요셉과 함께 했어요. 그런데 성령님은 나타나지 않고 지금 요셉에게 나타나고 있는 것은 누구한테 말해도 들어주지도 않을 그런 억울한 일들만 자꾸 쌓이는 거예요. 아이고 너무 억울해 못 살겠어. 이놈의 세상 나 못 살아. 그렇게 해야 되는 그런 형편이 되어졌어요. 그런데 마지막은 감옥에 들어가서 그 고관들하고 어떻게 대화하고 그러는 것이 인연이 돼갖고 나서 왕이 불러갖고 나서 이 얘기를 몇 마디 나눠보더니만, 야, 너 정말 다른 사람하고는 다르구나. 너한테는 하나님의 신이 있다. 이렇게 하나님의 신에 감동된 사람을 우리가 어디서 만날 수 있겠냐? 이러. 그래서 왕이니까 요새는 그런 일이 없겠지요. 그 당시에는 왕이 명령하면 그대로 되는 거야.
너 내 밑에 와서 총리해. 그래서 총리가 된 거예요. 요새는 총리하려면 뭐, 뭐, 무슨, 무슨 검증한다, 뭐, 국회에 의해서 검증한다, 어쩌고 말이 많지만 옛날엔 그런 게 없는 시대에서 그냥 아무나 불러서 왕의 마음에 들면은 야, 너 총리해. 그러면 총리가 되는 거예요. 그런 시대. 그 요셉이 총리가 됐어요. 그래서 나라를 잘 다스려서 그 뭡니까? 왕이 세운 애굽 나라를 아주 훌륭한 나라로 그렇게 만들었다는 이 얘기. 이게 바로 구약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요셉, 그 요셉에 대한 이 얘기입니다. 그 요셉만 그런 게 아니에요. 구약 성경에 다니엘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다니엘이라고 하는 사람은 국가적으로 아주 어려운 시대에 산 사람이에요. 나라가 망해서 그래서 바빌론 나라에 그냥 포로로 잡혀가는데 죽지 않고 포로로 끌려가서 생활하는 가운데 그때 성령이 충만하지 않았는가? 그때도 다니엘에게 성령이 충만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로로 끌려갑니다. 음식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음식 거절했어요. 사람들은 그것이 내 몸에 좋다고 말해도 하나님이 이러한 음식은 먹지 말라고 그러니까 안 먹겠다. 그 거절한 거예요. <coughs> 이거 말하긴 쉬워도 정말 쉬운 게 아니에요. <coughs> 군대에서 군대 갔을 때 신고를 하면은 내가 군대 다닐 때 이야기야. 선배들이 환영한다고 술을 줘. 막걸리. 막걸리 한, 그, 한 이십 명 정도 부대 배치를 받았는데 한 사람 앞에 한 그릇씩 밥그릇 갖다 놓고 거기다 다 이렇게 술 따라 놓습니다. 아, 나는 예수 믿는 사람인데 이거 술 먹을 수도 없고 군대인데 안 먹었다가 또 그걸 얻어 터지겠고 이거 어떻게. 그래서 그 술 한 그 대접씩 받았으니까요.
내 앞에도 있고 옆에 사람도 있는데 나도 홀랑홀랑 다 마시되 난 딱 남았어. 그래서 얼른 옆에 사람 벽 걸으라고 바꿔놨지. 그랬더니 옆에 있는 친구가 야, 너 안 먹게? 어, 너 먹어. 그래, 고맙다. 아, 옆에 친구가 고맙다 그러면서 얼른 술을 마시더라고. 그러고 나서 딱 놓으니까 뭐 다 빈 그릇이니까 술 다 뭐 마신 걸로 돼 있지. 그러다 보니 보면 또 군대 가면 또 내가 다니던 그런 시절에는 화랑 담배를, 군대 담배를 일주일에 두 각씩 주었어. 아, 난 또 담배 안 피우는데 이거 보관하면 냄새도 나고 이것도 처치도 참 곤란해. 그래도 백억 주니까 다 받아갖고 나도 받아갖고 보관하며 다 보관하고 있었어. 근데 옆, 옆에 있는 친구 보니까 일주일에 두 각이 이게 모자래. 그 친구는. 그러니까 친구 담배가 모자라니까 야, 너 담배 모자라니? 어떻게 담배 두 갑 갖고 모자라지? 그래, 내가 한 갑 줄게. 어, 그래? 아유, 고맙다, 야. 어, 얼마나 고마운지 몰라. 그러니까 이렇게 남는 것들은 그 좋아하는 사람들이 주니까 어떻게든지 나하고 친하려고. 왜? 친하면 뭐 술도 얻어먹지, 또 뭐 담배도 공짜로 먹지. 그러니까 좋아해. 그 나는 신앙생활하면서 먹지 말라 하는 것을 이걸 안 먹었어. 안 했어. 다니엘이 바로 그런 경우예요. 먹으라 그러는 거 안 먹었어. 안 먹으면 혼이 나는 거. 그러니까 혼이 날 거니까 걱정스러워서 환관장하고 의논해 갖고 나서 열흘간만 한번 실험해 보십시오. 그러고 나서 그 모면해 갔어요. 하여간 이 먹는 문제, 이게 옛날만 그런 게 아니라 오늘날도 그렇고 성령 충만한 사람들에게도 이런 문제 옛날만 있은 게 아니라 오늘날에도 이런 문제들이 있어요. 뭐 그냥 먹는 것 중에서 아, 먹으면 참 약이 되는 것도 있지만 먹으면 안 되는 것들, 먹으면 오히려 문제를 일으키니 그게 바로 술 아니에요. 오늘날 사회 문제가 일어나고 있는 문제가 바로 그런 것 아니겠습니까? 예. 다니엘도 이렇게 어려운 시대를 지나가지고 그래서 총리가 됐어요. 아니, 포로 주제에 죽지 않고 살은 것만 해도 고마운데 또 총리가 되니까 그게 또 배가 아픈 거죠. 주위의 사람들은 볼 때 이놈을 어떻게 하면 참 올가매 갖고 나서 좀 혼내주나 총리직을 그만두게끔 하나. 그래서 이렇게 연구하고 저렇게 연구하고 그러다가 말도 안 되는, 안 되는 법을 만들어서 이제부터 누구든지 왕 이외에 다른 신에게 절을 하는 사람이 있으면 사자굴에 집어넣지 않은 그런 법, 무슨 법이 그런 법이 있어 그래. 그래 그런 법을 만들어서 공부하고 그걸 다 알면서도 다니엘은 어떡합니까? 하나님 앞에 또 기도를 합니다. 저는 성경 읽을 때 내가 만약 다니엘 같은 입장이라면 기도해야 된다면 기도는 하는데 그 문 닫고 커튼 치고 그나마도 모자랄 것 같으면 뭐 박스라도 이불이라도 뒤집어 쓰고 하나님 하면서 기도할 것 같은데 다니엘은 그렇지 않아요. 이불 같은 거 없어요. 커튼도 다 벗겨지고 문도 활짝 열고 예루살렘을 향해서 하나님 나 기도하고 있는 거 보시지요. 근데 그 하나님만 봅니까? 마귀도 보고 있고 그 시기하던 사람들도 보고 있잖아. 바로 그걸 노렸는데 너 잘됐다. 요새 같으면 카메라, 그 핸드폰이 지금 차가닥 차가닥 찍었을 텐데 그때는 그런 것이 없는 시대니까 모여갖고 너도 봤지, 너도 봤지, 나도 봤어, 봤어. 그리고 왕한테 고소를 하면서 증인을 자기들끼리 다 세웠어. 사자굴에 집어넣기로 했는. 사자굴 속에 들어갔어. 사자밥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러한 때인데 <coughs> 성령 충만한 다니엘, 사자밥이 되는 것이 아니라 사자들이 왕하고 덤벼드는 게 아니라 사자들이 다니엘을 보더니만 꼬리를 설레설레 듣고 강아지 흉내 내고 있네. 아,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성령 충만한 사람, 성령이 함께하는 사람, 성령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 죽을 자리에 들어가는 것 같은데 바로 그 자리에서 자기는 나타나지 않는다 할지라도 누가 나타납니까? 성령 하나님이 나타나 보이는 거예요. 성령 하나님을 보여주는 거예요. 놀랍고 저 사자들이 돌았나 싶어갖고 나서 고소하던 사람을 왕의 명령이니까 야, 그 고소하던 사람들 집어넣어라. 고소한 사람들 사자 굴 속에다 집어넣었더니만 사자들이 그 사람을 땅에 그 사람들이 발이 떨어지기 전에 왕 물어갖고 다 먹어버리고 말았다는 이 얘기.
사자가 이상한 게 아니에요. 결국 하나님의 뜻, 성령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 눈에 보이지 않는 성령님께서 그렇게 보호해 주었다고 하는 그 내용, 그 바로 다니엘 이 얘기가 아닙니까? 이러한 이 얘기는 구약에만 있는 게 아니에요. 신약에도 있잖아요. 초대교회의 무리들이, 성도들이, 백이십 명 되는 성도들이 함께 모여서 기도했더니 성령님이 임하여서 모든 사람들이 성령 충만한 사람이 되어졌어요. 구약시대의 성령 충만은 특별한 사람들에게 특별한 일을 시키기 위해서 성령님께서 임했는데, 신약시대에는 특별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누구든지 회개하고 기도하고 믿음 있는 사람에게는 성령이 충만해서, 그래서 저들이 나아가서 복음을 전할 때에 삼천 명, 오천 명씩 예수 믿는 사람들이 나타나서 교회가 부흥되고 확장되어졌다는 이 얘기, 이 바로 오순절의 이 얘기가 아니에요. 스데반이라는 사람에 대한 이 얘기가 있습니다. 신약 성경에 성령 충만해서 예수를 반대하는 사람들과 스데반이 논쟁이 있었는데 성령 충만한 스데반을 이길 수 없었어요. 그러니까 이 논쟁하던 이 사람들이 사람들을 동원해갖고 어떻게 했습니까? 죽였어요. 아니, 성령 충만한데 성령 하나님 뭐라고 계시오? 이럴 때 나타나서 짠 하고 나타나고 이놈들 해야 될 것 같은 것이 우리 생각인데 성령 하나님은 그렇게 일하지 않습니다. 그냥 내버려둬요. 스데반이 하늘을 들어서 주여 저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꼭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그리고 죽어버렸어요. 이제는 끝이다. 그런데 그 다음에 나타나고 있는 사람이 누굽니까? 그 다음에 나타나고 있는 사람이 바로 사울이라는 사람이.
그 스데반 죽일 때 지휘권을 갖고 지휘하던 이 사울이 나중에는 바울로 변해갖고 나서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을 쫓아다니면서 그냥 예수 믿으라고 말하는 이러한 변화가 있게 된 거 아니겠습니까? 요거만 딱 띄워놓고 보게 되면 세상에 그렇게 억울할 수가 없다 싶지만은 그 전체적으로 놓고 보게 되면 그렇게 될 수밖에 없었구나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들, 무슨 일을 만나든지 성령 충만하니까 그저 잘 될 거다, 잘 될 거다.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성령 충만해갖고 내가 잘 될 거다, 그렇지 않습니다. 성령 충만하면 하나님이 드러나는 것이고, 성령 충만하면 성령 하나님이 영광 받아주시는 것이지 내가 받는 게 아니에요. 구약시대 그렇고 신약시대를 생각해 봤습니다. 오늘날은 어떻습니까? 오늘날 성령 충만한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오늘날 성령 충만한 사람들은 무슨 총회장이니 무슨 단체의 장이니 이러면서 자기를 나타내는 사람들이 아니라 오늘날도 성령 충만한 사람들은 이름 없이 빛도 없이 나는 나타나지 않고 누굴 나타냅니까? 하나님을 나타내요. 성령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증언하고 있는 사람. 사람들이 볼 때는 저렇게 고생할 수가 없지 라고 생각되어지지만은, 그러나 고생은 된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함께하기에, 성령 하나님이 함께하기에 불평함이 없고 고난보다는 오히려 감사가 있어서 하나님, 왜 은혜입니까? 나 같은 분에게 왜 이런 은혜를 주십니까? 이러며 사는 것이 오늘날 성령 충만한 사람들의 생활 아니겠습니까? 언젠가 하나님이 지금도 위로해 주시지만 더 큰 위로와 모든 사람들이 부러워할 수 있는 상급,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하는 그런 상급들이 기다려지는 복된 생활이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아멘.
우리들도 성령 충만하여 비록 고난이 있어도 우리들이 생활하는 모든 곳에서 모든 삶에서 하나님의 영광 드러내는 복된 삶을 살고자 원하시면 아멘합시다.
아멘.
하나님, 성령 충만하여 비록 어려움이 있었다 할지라도 극복하여 마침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낸 믿음의 선배들이 있는 것을 생각해 보며 우리들에게도 이러한 은혜를 주셔서 우리들의 삶 속에서 비록 고난이 있다 할지라도 성령님이 함께해 주심으로 인해서 우리들이 성령과 함께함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영광 더 높이 드러내는 복된 삶을 살 수 있도록 해주시니 고맙고 감사합니다. 하나님, 크신 영광 받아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